N터보 장착하고 괜찮죠?
네, 만족합니다.
네, 만족하시죠?
예, 대체적으로 만족합니다.
예. YF쏘나타. 자, 고성능 N터보 흡기 하나, 배기 하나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흡기 쪽은 이쪽에다가 장착 위치를 잘 잡아갖고 지금 여기다 장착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휘어진 데다 이렇게 장착하면 고속에서 저항이 걸릴 수가 있는데, 이 제 거는 이쪽에다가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와 크기를 제작해 가지고 여기다 정확하게 자꾸 여기 조여 가지고 빠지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않고 이렇게 N터보를 이렇게 와류장치를 장착했습니다. 그리고 배기 엔드에다가 하나 장착했죠. 흡기 하나, 배기 하나 이렇게 장착하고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쏘나타 LPG입니다. LPI. 자, 시동 걸어보세요. YF쏘나타 출발했습니다. 자, 출발 어떠세요?
아, 출발.
네. 느낌이 어떠세요, 지금?
느낌이 좋아요.
좋아요?
예.
네.
그러니까 장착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느낌은 있어요. 다른 느낌이네요.
아, 다른 느낌이 나와요?
훨씬 더. 예, 예.
초반에? 자, 우회전.
예. 좀 그러네.
아, 기다렸다 할까요? 장착 전하고 장착 후하고 비교 분석을 잘해야 돼요. 자, 서울에서 전라북도 전주까지 오셨습니다. 3시간 걸쳐가지고 저녁에 이렇게 내려오셨는데, 장착 오실 때 이렇게 고속도로 타고 오셨을 때 그 느낌을 정확하게 기억을 잘 하고 계세요. 이 차를 갖다가 몇 년 모셨죠?
몇 년보다요?
몇 년 몰고 다니셨어요, 이 차를, YF를?
아, 아직 저도 이걸 중고로 구입해가지고,
언제 구입하셨어요?
작년 8월이요.
아, 작년 8월.
예. 네, 확실히 느낌은 있습니다. 예.
아, 어떤 느낌이시죠?
뭐, 감이 좋은 느낌.
아, 감이 좋은 느낌.
예.
엑셀을 밟았을 때 좀 어때요? 파워가 좀 좋아졌나요?
글쎄요. 글쎄요. 예, 파워도 어느 정도 있고, 좀, 예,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네요.
예예. 부드럽게 나가야 되고.
예, 예, 예.
그렇죠. 파워가 좋아지면서 부드러워야죠. 이게 유튜브에서 1차적으로 얘기를 많이 했던 고객님들의 말입니다.
뭐, 음.
이 내용이. 자, 서울에서 전라북도 전주까지 이렇게 3시간 동안 오셨는데, 자, 오신 만큼 자, 기대 이상의 효과를 발휘하고 올라가셔야 되는데요. 한번 주행해 보면서 얼마나 좋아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LPG 에어컨 틀면 여름에 힘 많이 딸리죠?
그런 건 못 느꼈어요.
아, 이게,
왜냐하면 다 갈아놨거든요.
아, 뭐, 예, 예.
그 중고차 할 때, 어, 이, 그 에어컨 저기 하고, 그,
예, 예. 수리를 좀 하셨어요?
뭐, 전부 다 갈았어요. 그래서, 아니, 수리를 안 했는데,
아, 예. 예.
그냥 소음만 하고 말았는데, 하여튼, 차 상태는 그런, 에어컨 쪽은 뭐 굉장히 좋았었어요.
아, 그래요. 좋았었어요.
예.
예.
다만 이제 좀 악셀 밟을 때
예, 예.
좀 잘 안 나간다는 그런 느낌이 있었죠.
아, 이 차가
예, 예.
처음에 스타트가 조금 차가 묵직하게 잘 안 나갔나 봐요?
근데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예, 예.
어,
그때 느낌하고 비교 분석을 잘 한번 해보셔야 돼요. N터보 흡기.
지금 단지 얼마 안 됐잖아요. 지금 한 5분밖에 안 됐는데, 그 느낌은 좀 좋은 느낌이에요, 감이.
오, 예, 예.
예.
예. 어떻게 좋아졌는지를 조금 느낌을 상세하게 한번 말씀 한번 해보세요. 차가 좀 출력이 좋아졌다든 아니면은
그런, 부드럽고, 출력이 조금 좋아진 느낌이에요.
예, 부드럽고, 아, 출력이 좀 좋아진 느낌.
예, 예, 예.
차가 좀 힘이 생겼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예. 자, 이제 지금 몇 킬로죠?
120km.
120km에서 한번 페달 한번 뛰어볼까요? 예, 방범이고요. 쭉 달려보겠습니다. 자, 페달 한번 뛰면 탄력 주행이 잘 되는지 한번 봐보세요. 전에보단 더 밀고 나가는지. 페달을 뗐는데도.
어, 약간 그런 감은 있네요. 예.
그죠? 예. 탄력 주행이 잘 되면 연비에 또 도움이 많이 됩니다. 페달을 띄어도 잘 흘러가야 됩니다. 쭉쭉쭉 미끄러져서 쭉쭉쭉 잘 나가야 돼요. 전에는 순정의 차들 보면은 페달을 이렇게 밟으면 나갔다가 페달을 띄어버리면 같이 속력이 쑥 줄어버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은 밀고 나가요.
그게,
페달을 띄어도.
아, 여기는 과속이 있지요.
예. 아예 카메라는 없습니다.
여기, 없어요.
카메라 없으니까요. 한번 달려보세요. 마음껏. 차가 별로 안 다녀갖고 좀 달릴 수 있는 도로입니다. 차가 좀 경쾌하게 잘 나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예?
예, 예. 그런 경쾌한 느낌이 있어요. 예, 예.
예, 경쾌하게 잘 빠지죠, 차가.
그 장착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있어요.
바로 그게 나와야 돼요. 몸으로 바로바로 나와야 됩니다.
예.
자, 출력이 좀 좋아진 것은 맞습니까?
예, 좀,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부드럽게 좀 나가는 거 맞습니까?
예, 예,
예, 부드럽게 나가죠. 그러면 장착 전과 장착 후는 차이가 있죠.
예.
예, 그게 이 밤에도 이렇게 느낍니다. 좀 밤에도 시야가 좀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느낌이 좀 덜할 수 있지만 차 성능이 좋아지니까 엑셀에서 바로바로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변화된 모습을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
괜찮네요.
예, 괜찮아요?
예, 근데 이게 반영구적이죠.
그죠?
이거는, 예, 이런 느낌이 지속적으로 반영구적으로 가야지.
N터보는 이게, 예. 그죠? 반영구적이죠.
많이, 예, 이게, 예, 예,
그게 제품이 없어지고 썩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이 폐차할 때까지 끼워놓으면은 평생 가는 거죠, 이게.
그런 점이 좋네요. 예.
예. 오래 쓸 수 있다는 거죠, 오래.
음,
자, 학습을 하니까 이제 더 부드러워지는 거예요. 가실 때하고 또 이렇게 되돌아갈 때하고 또 틀립니다. 이게 연비는 탄력주행이 잘 되고 부드럽게 나가고 이 두 가지가 좀 중요합니다. 연비가 잘 나올 것 중에 하나가.
그러겠죠. 예.
자, 이렇게
연비 테스트를, 이건 느낌으로 하는 거죠. 연비 테스트를 잘 못 하잖아요. 이 달려있질 않으니까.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다니셨던 길을 갖다가 다니시면 전에는 기름을 얼만큼 이렇게 먹었는데 이거 장착하고 요만큼 남더라.
음,
요걸 테스트를 해야 돼요.
음,
다니시던 길을 다니셔야 돼요.
음,
자, 이제 이렇게 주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평가를 한번 해주신다면 잠깐 주행을 해봤는데 어떠세요? 한 10분 주행을 해봤는데.
음, 만족합니다.
아, 만족해요?
예, 예.
예, 멀리서 서울에서 전라북도 전주까지 3시간 넘게 오셨는데요. 자, 이렇게 장착하고 이제 또 올라가셔야 되는데, 기대한 만큼 이렇게 만족하겠다는 말씀이 나오는 거 보니까 어느 정도 몸으로 느끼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 성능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한 달, 두 달 계속 학습을 하면서 최적화가 됩니다.
음,
예, 성능을 더 업그레이드 되는 걸 한번 더 유심히 지켜봐 주시고요.
음,
연비가 얼마나 더 잘 나오고 차 성능이 얼마나 더 좋아졌는지, 좋은 결과가 더 좋게 나오면은 저한테 전화 한번 주세요.
어,
예, 피드백도 한번 받아보게요. 얼마나 좋아졌는지.
어,
예, YF 쏘나타 LPG가 동영상 있잖아요. 한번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네,
그분도 성능이 좋다고 연비도 잘 나온다고 하니까요. 한번 그 영상도 다시 한번 보시고 한번 연비 측정도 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네,
자, 감사합니다. 조심히 서울로 잘 돌아가세요.
네.
예, YF 쏘나타 LPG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YF쏘나타 사장님 주행을 한번 해보고 오셨는데 느낌 어때요? 좋으시죠?
그렇죠.
예, 좋으셔갖고 이제 워셔액 첨가제, 그렇죠?
<laughs>
첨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잡아주세요. 자, 워셔액 첨가제는 제가 개발한 제품인데요. 요게
굉장히 소량이네요.
예.
어,
갖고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수중 모터가 있습니다. 그 플러스 마이너스 전선을 이 원적외선이 타고 들어가면서 전기 안정화를 시키는 그러한 제품이라고 이게 제가 개발한 제품인데요.
음,
더 부드럽게 차가 잘 나가니까요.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세요.
음,
그리고 우리 고객님 서울에서 이 냉각수 첨가제 무슨 바이오 이렇게 한번 넣어봤죠.
음.
넣어봤을 때 어땠어요?
테스트 바이오.
예.
아, 느낌이 좋죠. 그것도 느낌이 좋았어요.
느낌이 좋죠. 그 느낌처럼 이것도 전기 플러스 마이너스를 타고 들어가서 더 안정화시키니까 더 부드러워요.
예.
그런 원리니까요.
음,
이 냉각수 경험이 있으시니까 차가 이제 한번 더 몰아보세요.
예, 예, 예.
아무튼 N터보 장착하고 괜찮죠?
네, 만족합니다.
예, 만족하시죠?
예, 대체적으로 만족합니다.
예.
예.
잘 타보시고 연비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한번 좋은 결과가 더 나오면 연락 한번 주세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잘 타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예, 쏘나타였습니다.
네.